그렇지. 그렇지. 피디님 따라와서 역시 맑은 물. 물 줄 알았어요. 물 줄 알았다. 일로 와. <laughs> 한 마리 낚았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좀 낚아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. 오늘 제가 <laughs> 현금면 데모 다섯 마리를 낚아야 됩니다. 다섯 마리를 낚아야 되는 이유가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어, 에이티지의 블링키, 예, 블링키 사 인치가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블링키 사 인치를 어, 제가 자랑하려고 했더니 다섯 마리는 낚아야 우리 피디님이 할 수 있지 않겠냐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한 다섯 마리 낚는 현금맨의 대모험을 어, 지금 거의 한 세 시간 남은 것 같거든요. 세 시간 안에 다섯 마리를 낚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! 그 피디님 이거 무조건 다 블링키로 잡아야 돼요? <laughs> 다른 루어도 있잖아. 다른 루어로 다섯 마리 잡고 홍보하면 안 됩니까?
사천성 쿠폰 네 장 들고
네.
자금성 쿠폰 여섯 장 들고 와서 쿠폰 열 장이면 상도 달라 그러면 줄 거예요.
아니 제가 다른 회사 걸로 잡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도
아, 그거는
안 된다. 그래도 상도가 있으니.
그래도 안 이미 내뱉은 말이에요.
아, 여튼 말이 있다. 그러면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쫙 하고서 그냥 다섯 마리 잡으면 좀 재미없으니까.
재밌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냥, 그냥 해요. 그냥, 그냥 그렇게?
아, 저 정도 사이즈 다섯 마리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일단 다섯 마리 잡고 시작해라. 아니 그래도 지금 보시는 분들이 사운드가 비면은 또 유튜버니까 좀 그럴 거 아니에요. 음, 블링키 말고 블링 쓰다가 알게 된 건데, 사실 루어를 만들 때 내가 넣은 장치들이 잘 제대로 작동할까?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러면서 그걸 이제 기획 단계에서는 어떻게 바-, 받아들이냐면, 그냥 내가 원하는 움직임이 나와만 주면 그러면 뭐 그렇게 해서 물겠지. 약간 사실 이런 생각도 큽니다. 왜냐면 이렇게 해서 파동을 크게 만들면 이렇게 하면 물겠지. 반은 상상의 영역이었거든요. 근데 지난 가을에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. 한 달도 안 됐는데 보성 보성강에 가서 친구들이랑 낚시할 일이 한 번 있었거든요. 촬영 아니고 평일에. 근데 블링키가 나오기 전이었어요. 블링 가지고 웨이트 해가지고 캐스팅 한 다음에 슬 감으면 배스가 뒤에 졸졸졸졸 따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그렇게 또 감으면 제가 쏘감에 대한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. 그냥 이렇게 던지고 슬슬 감기만 해도 사실은 생각보다 잘 따라온다. 근데 물게 하는 게 어렵다, 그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잘 따라오거든요. 직진하는 그런 걸 따라가는 습성이 있어서 생각보다 되게 잘 따라와요. 근데 제가 이제 리트리버 하다가 큰 놈이 <laughs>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제법 큰 놈이 슬슬슬 따라오기만 하고 물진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바로 앞에까지 왔어요. 더 이상 감을 데가 없어. 그래서 탁 멈췄거든요. 근데 루어가 탁 쓰니까 그 꼬리를 톡 하고 치더라고요. 정확하게 꼬리를 탁 치대. 그래갖고 했는데 당연히 안 박혔죠. 왜냐면 바늘을 중간에 했으니까. 근데 저 반짝이는 sparkle tailboard 정확하게 그 효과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어, 이게 생각보다 정확하게 꼬리를 친 거를 내 눈으로도 봤지만 어떻게 되냐면 <laughs> 꼬리를 얼마나 세게 쳤는지 꼬리가 이렇게 살짝 뜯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지간히 세게 물어가지고는 그 꼬리가 이 코팅이 안 벗겨지게 디핑으로 이렇게 두껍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와, 그거를 벗겨낼 정도로 세게 꼬리를 콱 물더라고요. 보고서 아, 이게 확실히 어쨌든 효과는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블링키 출시 앞둔 시점이었는데 한 달 정도 전이니까 되게 막 뭔가 가슴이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아, 확실히 효과 있다. 이 반짝임은 어, 예로부터 우리가 <laughs> 오랫동안 써온 <laughs> 주요 무기 중에 하나다. 낚시꾼의 무기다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됐죠. 그래서 좀 확신이 들었어요. 이게 블링키에도 자신 있게. 그래서 사실 맑잖아요. 맑아갖고 감아본 거예요. 혹시 그렇게 물지 않을까 싶어서. 여지없이 때리네요. 흐름이 좀 있어서. 근데 paddle tail 있는 웜을 써야 좋지는 않습니다.
아, 흐름이 있어서 paddle tail은 별로 좋지 않은데 맑아서 던져보니까 고기가 나왔다.
그쵸, 그쵸. 어. 반짝이는 게 확실히 어그로 효과가 좀 있어서.
우리 흐름에 paddle tail 쓰지 마라.
아니요, 써야죠. 제가 벌어야 되는데 여러분 쓰십시오. <laughs> 가운데서 무는지 딱 여기서 무는지만 알면은 좀 딱 타겟팅을 해서 잡겠는데 고기가 <laughs> 중간에 어정쩡한 데서 나왔어요. 그래서 나와서 물은 건지 어쨌는지 모르겠습니다. 흐름이 좀 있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주변에 있는 저런 풀들, 저런 풀들에 붙는 게 흐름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이죠. 근데 또 이렇게 또 낚시를 하다 보면 생뚱맞게 또 가운데서 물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뭔가 집중적으로 있다라는 걸 느끼기 전까지는 여러 가지로 시도해 볼 필요가 있어요. 그러면 남들은 다 잡는 곳에서 나만 못 잡는 경우가 <laughs> 발생합니다. 제가 지금 지그헤드 쓰고 있거든요. 맨날 이제 뭐 미드 트롤링 막 이런 것만 보여드렸는데 지그헤드 swimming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해요. 한 마리 더 잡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냥 할게요. <laughs> 어, 지그헤드 swimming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어떻게 하시냐면요, 던져놓고 이렇게 감으시더라고요. 뭐 감는 것도 좋습니다. 감는 것도 좋은데 로드를 이렇게 로드를 이렇게 세우고요. 그 진자 운동의 형태로만 이렇게 천천히 감아주는 것도 상당히 괜찮아요. 그냥 slack 라인 정도만, slack 안 생긴 정도만 감아준다? 내 있는, 나 있는 쪽으로 오니까 자꾸 라인이 slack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서 slack을 정도를 감아주는 정도로만으로 리트리브를 해도 꽤 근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이런 paddle tail 웜이죠. 왜냐면은 이 꼬리에 저항이 걸리니까, 꼬리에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브레이킹이 되거든요. 브레이킹 되니까 이런 paddle tail 웜을 이용을 해서 swim, 지그헤드 swimming을 할 때에는 뭐 빠르게 감아주는 것도 좋지만, 예, 내가 천천히 보여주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면 감는 것보다는 그냥 로드를, 루어를 띄워서 슬랙이 생기는 정도만 천천히 이렇게 감아줘도 아까처럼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팁이에요, 꿀팁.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인데 대부분 다 내리고 감다 보니까 너무 빨리 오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되게 빨리 오거든요, 생각보다. 로드에 저항도 걸리고 루어도 뜨고. 근데 슬랙이 처진, 라인이 처지는 걸 보면서 처지는 정도만 관리를 딱 해주면 물면 팽팽해지죠. 사 인치 paddle tail로 지그헤드 껴서 스피닝으로 낚시하니까 진짜 옛날 낚시하는 것 같네요. 있으면 쉽게 물지. 이런 낚시 요즘에 아무도 안, 안 보여주니까. 근데 너무 막 유튜브가 <laughs> 나는 밥 이렇게도 먹어 <laughs> 이런 거라서 쉽게 낚아야 잘 잡는 건데. 아이고, 고기인 줄 알겠다, 누가 보면. 아, 나도, 나도 심쿵했네. 심쿵사 할 뻔. 아, 이 청태 속에 박혀 있는 것 같은데요, 고기가. 생각보다 이러면은 꺼내기가 힘든데 바람이 불어줘야 되는데. 뒤에 따라온다, 고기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아, 고프로에 찍혔을라나? 고기가 딱 따라 붙을 때 뒤에 여기 너무 얕으니까 물이 막 이렇게 출렁출렁출렁출렁 하는 게 보였어요. 일렁일렁 거리는 게. 아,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. 사 인치 paddle tail 웜이죠. 블링키를 가지고 한 마리 더 낚아냈는데요. 역시 똑같이 스피닝을 이용을 해서 지그헤드 리그로 캐스팅 후에 천천히 retrieve를 했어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드를 그냥 세우고 슬랙이 더 처지지만 않게 하는 정도 속도로 싹 감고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되게 얕거든요. 사실 들어가도 허리도 안 될 것 같은 수심이에요. 무릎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어, 이렇게 싹 오는데 그 뒤로 고기가 따라 붙었나 봐요. 무슨 고기가 따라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물결이 일렁일렁 일렁일렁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거 한 마리 붙었다 했는데 갑자기 그대로 툭 하는 입질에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. 아유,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입질을 전부터 딱 느끼고 낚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 네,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. 지그헤드 swimming. 이것만 갖고 낚아야 된다고요? 포나 이런 것도 잘 물 것 같은데. 작은 포포까지.
포로 잡고 걔는 제외하고.
아, 싫어요. 그냥 할게요. <laughs> 시간이 해가 떨어질 것 같아갖고요. 야습 되니까 야습. 아, 시간이 없습니다. 지그헤드 swimming 좋네요, 오늘. 두 마리. 아니, 저 앞에다, 제가 좀 전에 요 앞에다 던져가지고요. 사실 저 나무 뒤편 던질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근데 안 돼갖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감았어요. 왜냐면 여기 되게 얕아가지고 밑에 풀도 많고 청태도 많길래 뭐 중간에 보면 물겠지 했는데 저 뒤에서부터 따라 나왔는지 물이 쫙 갈라지면서 뒤에서 일렁일렁 일렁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, 근데 쿡! <laughs> 재밌는 배스였습니다. 이 지그헤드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껴가지고요, slackline만 감아주는 정도로도 사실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근데 이 지그헤드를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닥을 늘 찍어서 그래요. 바닥을 찍고 프리리그 하듯이 이렇게 당겨서 그렇거든요. 그렇게 되면 지그헤드 특성상 훅이 노출되어 있고 이 채비 모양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은 그렇게 되면 사실 바닥에 걸 수밖에 없죠. 반대로 제가 요즘 이런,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거든요. 저희 에이티지에 놀러 오시는 분들한테. 아니 그러면 또 따, 또 따라왔어, 또 따라왔어. 근데 지그헤드를 반대로 걸려고 한번 해보세요. 어떻게 걸겠어요? 바닥을 찍겠지. <laughs> 그리고 어떻게 하겠어요? 띄우지 않고 최대한 바닥에 붙어서 오면 언젠가 한 번쯤 걸리지 않을까? 그쵸? 사실 거는 방법대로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서 안 걸리길 바란다는 건, 아, 그건 좀 <laughs> 무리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낚시하실 때 지그헤드를 사용을 하시면 물론 이제 바닥이 깨끗하고 뭐 강돌이나 이런 데서는 잘 빠져나오니까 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런 곳이 아니라면 뭔가 이렇게 바닥에 걸릴 것도 많고 요즘처럼 이렇게 사가가는 수초들 이런 게 너무 많다면 꼭 바닥을 찍지 않으셔도 이렇게 단순히 slack 정도를 감아주는 천천히 한 retrieve만으로도 예, 충분히 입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꼭 바닥을 찍고 바닥을 빡빡 긁어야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아시겠죠? 시간이 없습니다. 세 마리째 잡아야, 다섯 마리 오늘 잡아야 돼요. 제가 보기엔 고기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돌아다니는 고기가 눈에 보이는 거 보면 더 올라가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다음 포인트로. 아우, 고기다. 와, 물고 간다. <laughs> 아니, 물이 맑아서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아니, 물이 맑아서 이 꼬리를 문 게 딱 보였어요. 그래서 그냥 탁 챘는데 꼬리가 그냥 탁 뜯어졌대요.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맑은 물에서 조금 더 효과가 있겠죠? 보일 테니까. 예. 아, 이게 진짜 만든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물어줄 때 진짜 짜릿짜릿합니다. 진짜 좋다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아세요? 아, 여러분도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아, 이 진짜 물까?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이거 또, 아, 또 형근이한테 당하는 거 아니야? 믿음과 신뢰의 기업 에이티지. 아니, 물고 가는 게 보였다고. 반짝이의 장점이죠. 잘 보입니다. 아이씨. 아, 또 물었어. 아, 이거 또 꼬리 뜯긴 느낌인데.
아직 안 뜯겼구나. 아, 또 물었었어요, 또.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? 저, 저 나무 있죠, 저 나무. 저 나무 주변에서 요 앞에 있는 덤불 사이에 이렇게 리트리브 할 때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도 저, 저 나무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쟤만 약간 저 수상하게 <laughs> 보이십니까? 수상하게 움직이는 저 나무 옆으로 던져 보겠습니다. 계속 저기서 입질이 들어와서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말이죠. 그쪽은 안 되는데? 일단 나와봐. 이것이 power finesse! 나와! <laughs> 안 되냐? 일단 내가 할게 그럼. 안 되겠어? 들어뽕! <laughs> 이것이 power finesse! 세 마리째 낚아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최신 낚시 power finesse. 사 파운드였으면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을 <laughs> 지금 제가 갈대에서 그냥 야! 하면서 뽑아냈습니다. 아니, 들어만 가면 땅땅 때리더라고요. 여러 마리 이제 이게 막 수류가 있으니까 여러 마리가 이렇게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를 피해서 있었겠죠. 네, 아, 흐르는 물에서 오늘 사 인치 paddle tailer 이따 뺄게요. 사 인치 paddle tailer 블링키로 낚아냈습니다. 잘 나오네요. 고기가 자꾸 다니는 게 슬쩍슬쩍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형광도 쓰고 왔어요. 형광도. 근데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물이 더 흐릅니다. 더 흘러서 그런지 저렇게 저기 딱 정수되는 자리들, 저기 정수되는 자리들, 물이 보면 이렇게 가운데는 쌩쌩 흐르지만 물이 딱 멈추는 자리들이 있어요. 물의 흐름이 영향을 덜 받는 곳, 그런 곳들 중에 저희가 제일 좋아 보여서 던졌더니 아, 연타로 쭉쭉 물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약간 잠시 소강 상태를 위해서 건너편에 쏙 들어간 데로 한번 던져볼게요. 아이고. <laughs> 던져볼게요. 어, 저 패들 엄청 잘 보인다. 만들 때 걱정이었던 게, 물론 이제 다 샘플 작업을 한 거지만 사 점 오 인치 블링은 되게 패들이 크거든요. 커서 사실 못 보는 게 힘들 정도로 커요. 근데 얘는 작아서 좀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잘 보이네요. 혹시 흘려보겠습니다. 요 밑에서, 갈대 밑에서 물겠죠? 흐름이 있으니까. 들었다가 놔주면 내려가고, 들었다가 놔주면 내려가고.
들었다가 맞으면 내려가고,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, 줄이. 들었다가 바다에 걸렸네요. <laughs> 이러면 안 되지. 야, 나도 계획이라는 게 있는데. 걸었어요. 걸었어요. 어우, 족발도 있고 커버도 많아서 <laughs> 거기가 바로 랜딩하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아야, 아깝습니다. 네 마리째 잘 무네요. 아, 뭐 쉽게 쉽게 잘 낚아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갈대가 이렇게 쫙 누워 있는데요. 오는 길에 갈대가 쫙 누워 있는데 여기가 꽤 물이 빨리 흘러서 이 밑은 엄청 깊습니다. 바로 앞에가 한 일 미터 정도? 일 미터 이상 깊어요. 바닥이 편광 안 쓰면 안 보일 정도로 꽤 깊은 수심을 갖고 있는데, 어, 흐름을 이용을 해서 캐스팅 후에 원하는 자리에다 넣고 지그헤드 무게로 폴링을 시킨 다음에 살짝 들어주면 쭉, 살짝 들어주면 쭉 흘러가겠죠. 네, 패들 테일은 이 꼬리에 저항이 있으니까요. 꼬리의 저항을 이용을 해서 커버 밑으로 깊숙이 흘려놨더니 바로 그냥 <laughs> 물어왔습니다. 아, 크지 않지만 생각한 대로 낚아내니까 정말 재밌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저기가 흐름이 죽으니까 이번에는 흐름을 이용을 해서 흐름이 죽는 위치에다가 싹 떨고 볼게요. 가벼운 지그헤드 리그와 패들 테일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낚시죠. 흐름이 죽는 위치에 들어가면 톡 가져갈 거라고 믿습니다. 조금 지그헤드가 이런 낚시하기엔 조금 무겁긴 한데 그래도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이 정도 흐름이면 흐름 죽는 위치로 흘려서, 이게 사실 요 낚시 테크닉이 아니고 배스 낚시 테크닉이 아니고 쏘가리 지그헤드 흘리는 <laughs> 테크닉인데,
테크닉 어디서 높다 올라가.
아무래도 더 많이 끊어 먹으신 선배님들이 같다고 해도 더 높죠. 이 꽂은 게 있으니까. 솔직히 똑같이 한다 해도 같다고 하면 서운합니다. 예. 내가 무조건 매끄듬이 몇 번인데. 또, 아, 또 물었는데. <laughs> 너무, 제가 너무 <laughs> 얘기했네요. 또 물었는데. 아, 보세요. 물었어요. <laughs> 아, 흐름을 타고서 싹 갖다만 놓으면 요 밑에서 톡톡 튀어나와서 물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거 베이트로 하면 더 쉽게 낚을 텐데, 아, 이거 베이트가 이 운용이 더 쉬운 게 아니고요. 커버로 고기가 물고 들어가니까 안정적으로 랜딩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요? 사실 무섭습니다 지금. 요, 요, 이런 데 랜딩하다 감을까봐 어렵게 걸고 감을까봐 약간 겁이 나긴 해요. 근데 분명 여기다 딱 갖다 놓으면 폴링해서 싹 넣어주면 안 무네요. <laughs>
잘 쓸 수 있는 방법.
유속을 이용하면 됩니다. 유속 때문에 던지면 막 흘러내려가 갖고 바닥 안 찍는 것 같아 가지고 마음이 막 불편하신 분들 있어요. 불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유속이 있으면 라인과 그 지그헤드와 리깅되어 있는 웜의 그 물의 저항을 이용을 해서 이 물 위에 띄울 수가 있어요. 바닥을 안 찍고도 되게 안정적인 수심을 운영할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이제 지그헤드의 무게나 이런 걸 세팅할 줄 알아야 가능한 일이겠지만, 생각해보면 안 가라앉잖아요. 안 가라앉으니까 떠 있을 거 아니에요. 조금 더 무거운 걸 쓰면 바닥에 닿겠죠. 살짝 들고 라인을 풀어주면 쭉 떠내려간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쭉 감아서 왔다가 탁 쭉쭉 떠, <laughs> 이게 가능해요. 특히 코너링이 있는 곳이나 유속이 이렇게 물이 말려가는 게 보이는 정도로 확실한 곳에서는 그걸 이용을 해서 낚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악재를 기회로 삼는 것, 악재라고 생각할 곡이에요. 필요가 없죠. 아, 따. 어우, 좀, 좀, 조금 더 커요. 근데 엄청 크진 않고. 아, 또 감았어. <laughs> 또 감았어. 야, 파워 피네스야! <laughs> 그쵸. 지금도, 지금도 가라앉혔다가 뛰었다가 가라앉혔다가 뛰었다가 유속을 이용을 해서 지그헤드를 들어뒀다가 놨다가 하니까 슥 자연스러운 움직임에 떨어질 때 턱 하고 물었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지그헤드 스윙. 저를 라이트 지그헤드 리그계의 테크니션 리라고 불러주십시오. 거의 제 동년배들 다, 예, 지그헤드 잘 흘립니다. 예.
요즘 입문하시는 분들은 지그헤드 많이 쓰시나 모르겠네요.
잘 안 쓰시죠?
근데 지그헤드 갔다가 프리리그로 오잖아요.
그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 예전에 스피닝으로 입문을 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그 베이트로 입문을 하다 보니까 지그헤드 리그를 잘 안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섯 번째 고기는 베이트 태클로 지그헤드 리그로 낚아보겠습니다. 도전! 고기 잘 나오니까 아주 자신감 붙어갖고 다섯 마리 잡았다 이거지. 갖고 왔거든. 여기 지금 조금 전에 고기 나오던 여기 나무 걸려있던 데도 그렇고요. 여기도 지금, 여기도 지금 이렇게 똑바로 제 방에 오다가 이렇게 폭 들어간 데가 있어요. 이런 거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제 생각에는 이렇게, 이렇게 똑바로 돼 있는 게 물살에 의해서 계속 밑에가 깎여 내려가다가 내려가다가 요런 나무나 아니면 아까 저 앞에 있는 나무나 저런 걸 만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똑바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불균일점이 생기잖아요. 그럼 거기에서 와류가 생기면서 돌아, 말아 돌아 들어가면서 이제 더 깊숙이 팔리니까 파이다 파이다 못해 이제 요렇게 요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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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어지다가 이게 너무 깊어지는 거야. 결국 무너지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<laughs> 단단한 게 하나씩 있어요. 그 뒤엔 요런 게 하나씩 있는데 그렇게 이런 게 하나씩 있으면 균일한 점에서도 고기가 붙을 만한 어떤 지형이 이런 게 만들어지나 봐요. 그래서 낚시를 해보면 이런 흐름 있는 곳은 꼭 이렇게 하나가 <laughs> 특이한 지형이 있으면 거기서 고기가 탁탁 물어줍니다. 아무래도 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깎다가 경도가 다르니까 와류가 생기면서 오케이 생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웜을 좀 아껴가지고 아까 스피닝 썼던 거 <laughs> 지그헤드 잘 챙기고 베이트로 낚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다섯 마리 낚았으니까 여섯 마리 도전. 또 캐스팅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알시카 조종하듯이 면 날리기 하면. 왜요? 아, 불었어요. 작았나봐. 툭툭 하고 말았어. 다섯 마리 딱 잡고 유종의 미를 거뒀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제가 기세 좋게 베이트로 한 마리 더 했는데 <laughs> 그런 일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았어요. 해가 딱 넘어가면서 입질이 딱 끊어져서 네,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오늘 한 두 시부터 지금 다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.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했죠. 세 시간 낚시하면서 어, 다섯 마리, 약속한 다섯 마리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평소처럼 스피닝을 이용한 낚시를 해서 막 미드 트롤링, 어, 엄청 어려운 낚시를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, 블링키 사 인치를 이용을 해서 지그헤드 리그로 캐스팅해서 쉽게 쉽게 손쉽게 낚을 수 있는, 뭔가 그냥 단순히 릴링하는 동작으로 swimming, 제가 아까 swimming 되게 중요한 거 말씀드렸죠. 뭔가 이렇게 쏘감처럼 감는 것보다는 라인 텐션이 사라지지 않을 정도로 천천히 감아주면 툭 하고 가져가는 입질이 분명히 들어올 수 있다고. 아까 그거 따라와서 물 얕은 데서 탁 때리는 그거 찍혔으면 정말 좋겠는데 어떻게 되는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. 나왔겠죠? 요 앞에? <laughs> 네, 어쨌든 오늘 제가 얕은 곳에서 어, 블링키 사 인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swimming을 위주로 한 스피닝 테크닉을 좀 많이 보여드렸어요. 어, 앞으로 낚시가 분명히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점점 더 맑아질 거고 점점 더 얕은 곳에서만 낚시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. 왜냐면 깊은 곳이 있는 공간은 어, 겨울이 되면 고기가 아무래도 낚기 어려운 수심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, 이 가을, 이제 만추, 완전 늦가을 낚시로 가면 갈수록 이런 낚시가 성행을 하게 될 텐데, 한번 좀 시도해 볼 만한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, 그리고 어, 곧 출시할 이 블링키 사 인치를 이용을 해서 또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은, 뭐 이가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 아니었나 싶네요. 네, 블링키 사 인치는 곧 출시합니다. 어, 광고하라고 하셨지만 <laughs> 에이티지 루어 잘 만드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. 뭐 그동안 뭐 엄청 괜찮은 루어들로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나중에 프로모션 영상에서 길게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꿀팁배스 현금만의 데모 다섯 마리는 성공입니다. 그럼 여기서 <laughs> 줄이도록 할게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걸었다. <laughs> 내가 문다고 했잖아. <laughs> 들어 잡았습니다.